주어진 그림에서 이 각을 알파, 이 각을 베타라고 하면 구하고자 하는 값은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사인 제곱 베타입니다. 또 각 에이비씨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의 값은 삼분의 일이죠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법칙을 씁니다. 에이씨의 제곱은 하고 정리를 해주면 다음과 같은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고 만족하는 x의 값은 이분의 삼입니다. 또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코사인 법칙을 씁니다. 에이디의 길이를 구해주면 에이디의 길이는 루트 삼분의 이가 되죠. 삼각형 에이비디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따라서 수선을 내리면 수직 이등분하죠. 따라서 이 길이들은 루트 삼분의 일로 같습니다. 따라서 사인 알파의 값을 읽을 수 있죠. 사인 알파의 값은 루트 삼분의 이가 되고 사인 제곱 알파의 값은 삼분의 이가 됩니다. 이제 사인 베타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코사인 법칙을 한 번 더 써보죠. 코사인 법칙을 써서 코사인 베타를 읽어주면 삼 루트 삼분의 오가 됩니다. 따라서 사인 베타를 읽고 사인 제곱 베타의 값을 구해주면 이십칠분의 이가 됩니다. 따라서 구하는 정답은 육십입니다.